양영태입니다. 이 중국의 2인자라고 하는 리커창 총리, 이분이 분기탱천했습니다. 정의감이 폭발했습니다. 팩트로 중국의 그 절대 권력 시황제라는 시진핑을 그저 강펀치를 날려서 묵사발을 만들어. 젊은 시절에 출세 코스를 밟아왔지만 막판에 1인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 가려가지고 불우한 2인자란 평가를 받았던 리커창 총리, 그에게 4에서 5일 동안 개막한 그 양회라고 있죠. 전국인민대표회의, 이게 중국인민정치협상회의입니다. 양회는 현역 시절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무대입니다. 리커창에게는 이제 마지막 무대가 됐는데, 여기서 엄청난 오기를 부렸던 그 얘기가 튀어나왔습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은 5일, 그러니까 3월 5일, 어저께죠. 이 리커창 총리가 절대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시진핑 주석에 맞서서 엄청난 오기를 부렸던 일화를 소개를. 매체는 아사히 신문, 이 아사히 신문은 시 주석에 맞선 리커창 총리의 그 오기는 코로나19 때가 대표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2020년 후베이성 우한에서 우한 코로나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19가 퍼진 초기에 코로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한 감염병 권위자 중난산이 TV에 등장해서 사람에서 사람으로 감염이 증명됐다 공표했는데, 이것이 리 총리의 작품이라는 겁니다. 중난산의 이 당시 발언이 팬데믹 시작을 알린 계기입니다. 그 발언을 촉구한 사람이 바로 리커창이었다는 겁니다. 이 아사히 신문은 리 총리가 국민에게 진실을 알리라고 지시한 사례라고 하면서 진실 추구는 리 총리가 리커창이 자기 자신에게 요구한 정치 신념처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같은 해 시 주석이 탈빈곤 사회를 실현하겠다고 나서자 리 총리가 아직도 중국에서 5억 명의 월수입이 1,000위안, 약 19만 원에 불과하다 이러면서 팩트를 내세우면서 대립각을 세운 바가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리커창 총리는 시진핑 일강체제에 빠지기 쉬운 과신의 함정에 제동을 걸려고 무척 애를 쓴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리 총리의 이 같은 노력에도 중국은 시진핑 1인 천하가 됐고 리 총리의 존재감은 옅어졌습니다. 시진핑 지도부와 국영 언론이 꾸준히 리커창 지우기 작업을 해온 탓도 있습니다.
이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은 시진핑 상기 지도부가 지난달 품질 강국 건설 요강이라는 대경제정책을 발표하면서 그간 나온 리커창표 정책을 완전히 지우려는 듯한 그런 폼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앞서 리커창 총리는 2015년에 발표한 중국 제조 2025년 정책은 몇 년 후 현지 언론 보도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2013년 총리에 취임하면서 나온 리코노믹스도 옛말이 된 지 오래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에 리커창 총리가 국무원, 재정부 등 정부 부처를 돌면서 마지막 인사를 전하는 영상마저 중국 인터넷 검열에 걸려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참 시진핑 무서운 사람입니다. 홍콩 차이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중국 인터넷 검열에 걸려가지고 이 정부 부처를 돌면서 마지막 인사를 한 그 필름이 다 지워졌다는 얘기. 그가 감독한 여러 기관에서 많은 직원에게 따뜻한 환영을 받고 단체 사진도 찍는 모습을 담은 영상들도 인터넷에 올랐지만 전부 검열에 걸렸습니다. 살아남은 영상은 대부분 중국 인터넷 통제 시스템 바깥에서 돌아다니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국가발전계획위원회 방문 영상에서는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최우선 순위는 발전이다. 기본적인 동력은 개혁이고 발전과 개혁은 여러분에 달렸다. 이렇게 말한 바가 있고, 이어서 그가 손을 흔들며 자리를 떠나려 하자 많은 이들이 아쉬워하면서 작별 인사를 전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중국 관리는 그가 방문한 현장은 화기애애했다면서 모두가 그와의 이별을 원하지 않는 듯 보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비록 퇴임하지만 여전히 조직 내에서 좋은 평판을 누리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리 총리는 이 안후이 성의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고 일찍부터 장래가 촉망되는 인재였습니다. 베이징대에서 경제학 석박사 학위를 받은 그는 중국 경제개혁을 이끈 인물로 평가되었지만은 태자당, 소위 혁명 원로들의 자제 파벌 출신인 시진핑 주석이 당내 독보적 지위 구축에 나서면서 공산주의 청년단 출신인 리 총리는 재임 기간 존재감을 크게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시진핑이 계속 눌러댔기 때문이죠.
익명을 요구한 한 외국인 기업가는 리 총리에 대해서 실질적이고 견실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현장 상황을 정말 잘 알던, 이렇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뛰어난 두뇌의 소유자임은 틀림없지만 정치인 능력은 그것으로만은 가늠할 수 없다면서 기질의 이론가였고 권력투쟁의 세계를 좋아하지 않는 그런 순수한 사람이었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한편 리커창 총리 후임은 당서열 2위인 리창 중앙정치국 상무위원이 거의 확실시됩니다. 물론 이 사람은 시진핑맨입니다. 시진핑 완전 독주체제를 다 갖춰놨습니다. 황제라고 불리죠. 그러나 이 시진핑도 물러날 날이 있을 겁니다. 모든 역사는 항상 그렇게 퇴장할 때와 입장할 때가 다 있는 법이니까 말이죠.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